목표 지점으로.
불청객이 왔네.
화력, 화력! 보여드릴게요. 저의 화력을! 드디어 보여드릴 때가 됐군요. 제 궁극의
비상이 끝나는 날까지 멈추지 않는 아리아를!
자, 마음껏 때려봐. 마음껏 괴롭혀주자.
리로드 시퀀스 실시.
한바탕 놀아보자고!
화력 집중.
협찬할 때가 왔어.
커버해줘.
<laughs> 이것이 화력의 힘입니다.
생각보다 멀. 앨리스요? 잠시만 자리를.
예? 하트의 여왕의 부하들이 오는지.
그래, 부탁. 전혀. 자, 언리미티드 스쿼드의 루드밀라다. 지상에서 길을 잃은 니케를 구출, 즉, 길 지상에서 길을 잃었다면 북부로 우리 어쨌든 목적이 뭔지는 모르겠. 연구시설은 덕분에 우린 아니, 연구시설은 이유가 뭔가. 그 다음에 순례자들을 니케인 그대는 명확한 주종관계가 성립되어 있다 생각한 동료라는 포맷을 뒤집어 아니면 높은 이거 아무래도 필그림에 대한 자료는 그대의 동료들과 해서 말인데. <laughs> 그리고 앨리스는 <laughs> 그대가 만 앨리스요? 자,
오케이, 이동할게.
너무
전투 시작하겠습니다. 화력, 화력!
아, 지긋지긋한 놈들. 리로드 시퀀스 실시.
비상이 끝나는 멈추지 않는 아리아를!
전방의 적수에 일제 사격.
한바탕 놀아보자고.
창을 빼버렸어.
<laughs> 이것이 화력의 힘입니다. 오케이.
불청객이 왔네.
화력, 화력!
전투 개시.
장전하겠습니다.
인생이 끝난 멈추지 않는 아리아를.
여러분, 지금이에요! 이 화력, 전방에 집중!
한바탕 놀아보자고.
마음껏 괴롭혀주자.
상황 종료. 다음 작전 구역으로 이동합니다.
저 위.
<laughs> 즐길 시간이네.
전투는 자신 없다만 맡겨보거라. 여왕님! 저 위에 누가 있어요!
오, 어떤가 시종? 그대 어떤가?
스승님! 지휘관님! 들리면 대답해주세요! 지휘관님! 스승님! 저희는 여기 있어요!
지금은 어떤가? 재밌는 이들이군.
여왕님! 하치의 여왕이 부하를 보냈어요!
그렇겠지. 저런 소란이니 안 오는 것이 이상할 테지. 정리하도록 하자, 앨리스여.
예, 여왕님!
어디까지 날 몰아붙일 수 있을까?
재장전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?
준비하고 다시!
금방 정리해볼게.
승리의 노랫소리를 이곳에.
스승님!
지휘관님!
이럴 수가. 저는
눈이란 눈은 다 팍! 지휘관님이야말로 무사해.
라피는
죽었어. 눈사태에 휘말. 지휘관, 저는 죄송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그래도 역시 스승님이세요. 눈사태에 당한 역시 제가 사람 보는 누구신가요?
언리미티드다. 그대들이 인사는 나중 누가 큰 소리를.
세상에!
몰상식하기 짝!
글쎄.
너무 그렇게 잡아당기지 마.
볼티야, 가자꾸나. 볼티야, 가자꾸나. 와!
저 위치로 가면 되는 거야? 저 위치로 가면 되는 거야?
네, 이동하겠습니다. 시작하면 됩니까?
저 위치로 가면 되는 거야?
다들 얼굴 찡그리지 마세요.
금방 정비하겠습니다.
적당히 할 이거라. 준비하고 다시.
재장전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?
승리의 노랫소리를 이곳에.
와!
저 위치로 가면 되는 거야? 노래할 시간이네.
준비하고 다시. 재장전할 것이야. 어디 보자. 이렇게 하는 게 맞던가?
볼트와 나의 승리니라!
저
Encounter래요. 화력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군요.
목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.
아니스,
좋아. 이러다 최강대.
아니스, level up!